이번 역은 청량리 서울 시립대 입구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t h i stop s is Cheongnyangni University of Seoul. c h e o n g n y a n g i University of Seoul. Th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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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doors are on your right. 우리 열차는 부정으로 가는 무궁화로 열차입니다. 열차가 출발합니다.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Welcome aboard the m u g u n g h Train, departing for Busan. The train will soon be departing. Please make sure y o u h a v e correct e t f o r t h to train. 우리 열차는 6시 50분에 청양리역을 출발해 양평, 경문, 원주, 제철, 단양 풍기, 영주, 안동, 의성, 영차, 경, 경주, 대화방 진해운대, 두전으로 가는 공화호 1 601열차입니다. 도착합니다. 내리실 고객님 일리준비 내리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무료차는 영주역에서 기관차를 교체하는 관계로 약 5분가량 더 정차 후 출발할 예정입니다 무료차 도착하고 있는 역 영주역입니다 우리 열입니다. 내리시는 오른쪽입니다. 우리 열차는 잠지후 북을 역에 도착합니다. 우리 열차는 잠지후 해와역에 도착합니다. 우리 열차는 잠지후 남창역에 도착합니다. 우리 열차는 지후 비장역에 도착합니다. 미리 준니다 We will n be arriving at 비장 station. 우리 열차 잠시 후. 도착합니다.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